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플러그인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플러그인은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플러그인입니다. 해당 플러그인을 이용하게 되면은 모션 트래킹이 적용이 되어서 움직이는 모션에 맞춰서 모자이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움직이는 피사체에 모자이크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필요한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영상 촬영을 했는데 불필요한 장면 혹은 뭐 차량의 그 번호판이라던가 지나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정면으로 나왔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 해당 플러그인을 사용하면은 보다 쉽게 영상을 편집하고 모자이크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파이널 컷 프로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파이널 컷에서 해당 플러그인을 먼저 보기에 앞서서 해당 플러그인의 이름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해당 플러그인은 모션 VFX사에서 제공하는 M-Sensor라고 하는 플러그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센서는 참고로 검열, 검사 뭐 이런 거를 뜻하는 말입니다. 사이트부터 잠깐 보자면은 모션 VFX사에서 제공하는 이 M-Sensor라고 하는 플러그인은 Mocha Automatic Tracker 시스템을 채용을 했고요. 가격은 59달러, 꽤 비싼 가격입니다. 하지만 모자이크를 좀 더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당 플러그인이 정말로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걸 아마 이후 영상을 보시면은 좀 아실 것 같네요. 뭐 사이트에 튜토리얼 영상, 간단한 소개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별로 볼 건 없어요. 자, 그러면 파이널 컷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해당 플러그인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플러그인은 임팩트 플러그인으로 임팩트 창에 보시면은 M-Sensor라고 하는 그룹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그러니까 영상의 사이즈에 맞게 적용을 시켜주시면 돼요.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16대 9 비율의 영상도 있고 2K, 4K, 그 다음에 뭐 720에 480, 720에 576 등 좀 다양한 사이즈의 영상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플러그인을 사용할 적에 좀 주의점이라고 한다면은 프로젝트 사이즈가 아니라 영상 사이즈에 맞게 플러그인을 적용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촬영된 원본 소스 영상의 크기에 맞게요. 지금 해당 제가 지금 생성한 샘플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1920, 1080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지만 촬영된 영상은 K 3840에 2160 이 비율의 영상이기 때문에 해당 플러그인을 이렇게 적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죠. 자, 만약에 16대 9 비율의 영상을 사용을 하게 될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보면은 처음에는 제대로 적용이 되는 것 같다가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엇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영상의 원본 소스에 맞는 사이즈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잘 따라오죠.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바로 이펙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칼라, 검은색으로 만들 수도 있고 이 색상을 흰색 또는 다른 색으로 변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투명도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페더 값은 끄트머리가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처리가 되는 거고요. Invert Impact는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오브젝트라고 써져 있는 게 있는데 이 오브젝트는 이제 쉐입 여기에 맞게 바뀌게 되는데 지금은 네모로 선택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동그라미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원으로 오브젝트가 바뀌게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여기서 가릴 거는 요 카페의 로고예요. 근데 어떤 거를 적용을 하더라도 여기에 딱 맞게 모자이크가 적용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플레인으로 바꾸게 되면 각 모서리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확대까지 되기 때문에 상당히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바꿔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딱 바뀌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모자이크 처리를 할 건지 이런 모자이크가 있고요. 그 다음은 블러가 있습니다. 원하는 걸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적용이 되었다면 그 다음엔 뭘 해야 될까요? 자, 이렇게 적용이 되었다면 그 다음은 트랙을 걸어야겠죠. 만약에 트랙을 걸지 않으면은 따라오지 않잖아요, 이 모자이크가. 그래서 트랙을 걸어야 되는데 트랙은 간단하게 여기서 이 트랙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계적으로 트랙이 걸리게 돼요. 움직이는 프레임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시간은 더 오래 걸리게 되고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서도 트랙의 속도가 달라질 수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기다리게 되면은 완성이 됐고요. 한번 재생을 시켜볼게요. 어때요? 잘 따라왔죠? 되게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되게 잘 따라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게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플러그인이라고 생각이 돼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모자이크를 조금 더 많이 그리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움직이는 피사체의 모자이크를 많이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해당 플러그인이 굉장히 괜찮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플러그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의 파이널컷프로 플러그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